안녕하세요. 통키엄마입니다. 오늘은 맞벌이 부부의 현실적인 연말정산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영상들이 연말정산을 받기 위해서 개인연금, 퇴직연금을 가입하라는 방법을 추천을 하는데, 젊은 사람, 사회초년생, 집 구매를 하지 못한 상황, 그리고 아이를 양육하고 있는 상황에서 연말정산 소득 공제를 받겠다고 700만 원, 800만 원에 가까운 돈을 몇십 년 동안 묶여 있어야 되는 연금에 넣어서 결국 나중에 목돈이 필요해서 깨고 연말정산 받은 것까지 토해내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어요. 정말 현실적인 건 내가 어차피 써야 되는 돈, 생활비, 의료비 등을 얼마만큼 어떤 수단으로 써야지 가장 혜택을 많이 받나를 생각하면서 쓰는 게 더 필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현실적인 연말정산을 위한 팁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맞벌이 부부들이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간 소득 금액과 지출액에 대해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제가 영상을 올리는 시기가 12월 달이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수입과 지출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것 같아요. 일단 세부 내역을 보지 마시고 각자의 총수입과 총지출을 확인을 해주세요. 지금부터 예시를 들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만약에 교직원이면서 7천만 원을 벌고 1년간 사용한 금액이 3천만 원인 경우, 와이프가 직장인이면서 4천만 원을 벌고 1년간 사용한 금액이 1,500만 원인 경우, 이 부부는 내년도에 어떻게 사용 계획을 짜면 가장 많이 혜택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일단 남편의 경우 연봉이 7천만 원이면 7천만 원 곱하기 0.25, 1,750만 원 이상 써야지 신용카드 연말정산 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무조건 이 25% 구간이 되는 1,750만 원까지는 신용카드를 쓰는 게 좋아요. 어차피 여기까지 못 쓰면 혜택을 받지 못하니까 어차피 써야 되는 거 신용카드 실적을 채워서 통신사 할인이라던가 부가적인 할인 혜택 등을 가져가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 1,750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부터가 관건이에요. 그러면은 1,750만 원을 넘어서 1,850만 원을 썼어요. 그럼 100만 원을 더 썼잖아요. 그런데 이 100만 원을 신용카드로 사용했다고 하면 세금은 10만 원 정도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으로 사용했다고 하면 12만 원 정도 돌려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써야 되는 돈 최대로 돌려받는 데까지 드는 한도가 체크카드로 했을 때는 670만 원에서 675만 원을 더 사용하면 최대 한도로 받을 수가 있고요. 신용카드로 쓰는 돈이 860 정도 되면 최대 한도로 받을 수가 있어요. 즉 체크카드랑 신용카드의 그 차이가 한 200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최대로 받기 위한 한도가.
결론적으로 7천만 원 연봉인 남편이 신용카드로 1,750만 원에 체크카드로 670만 원 정도 쓰면 받을 수 있는 최대 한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남편이 처음에 3천만 원을 올해 썼다고 했는데 600만 원은 세금 혜택을 아예 못 받고 그냥 지출만 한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 600만 원을 와이프가 대신 썼다고 하면 와이프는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어떤 분은 그러실 거예요. 적게 쓰고 세금 안 돌려받는 게 낫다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생활하면서 어차피 써야 되는 돈의 총량이 있다면 어떻게 현명하게 연말정산을 위해 분배해야 하나를 설명드리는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인터넷에 연말정산 계산기를 검색하셔서 카드 및 현금 소비액 소득공제로 일일이 넣으시면서 체크해 보시면 연봉이 다르고 상황이 달라도 자가로 체크가 가능하세요. 그럼 여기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죠. 현실적으로 남편한테 몰아주고 와이프한테 몰아줘야 되는데 요즘엔 다 삼성페이 쓰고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카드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는 페이코 앱 같은 걸 사용하면 해결이 돼요. 유튜브로 하기에는 조금 길고 설명에 예전에 써놓은 블로그 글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하셔서 페이코 앱 등록하셔서 서로 각자 부부가 등록하셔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금의 연말정산 내역을 정확하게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세요. 남편은 사학연금 가입자로서 사학연금을 내고 있는데요. 재직 중인 분들은 전산으로 대부분 자동 처리되긴 하지만 연금 납입액을 꼭 확인하세요. 사학연금은 추가 납입이 안 되지만 간혹 군 재직기간 추가 납입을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별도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한 연금 수급자도 마찬가지예요. 반드시 연말정산 시에 연금 수급액에 대한 연말정산을 진행해야 합니다. 부양가족이 특히 변동이 생기는 경우가 많으니까 부양가족에 대한 변동사항을 꼭 입력해 주세요. 확인은 사학연금 홈페이지에서 로그인 후 연말정산 신고 탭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내년 연말정산을 위해서는 올해 비용을 보고 내년에 어떻게 사용할지 계획을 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통키엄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